연말 결선 최연소 대상까지 받았고요. 그리고 어, 이십, 지난달 이십팔 일엔 어, 가요 무대도 찍고 오. 단독 콘서트도 찍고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마당 쌍쌍파티에 빈예서양이 출연하였습니다.
그날 밤 한 잔 술에 펑펑 우시며 서럽다 하셨네.
오늘 아침마당에서는 전국노래자랑이 낳은 스타로 십삼 세 빈예서 양과 구 세 송나윤 양이 함께 출연했다.
어, 자고 놀고 왔는데요. 제가 그래서 어린이날 선물로 제가 무선 이어폰을 가지고 싶다고 했는데 네.
안양여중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빈예서는 전국노래자랑 남해군편 최우수상, 연말결산 최연소 대상을 수상했다. 며 지난달 가요무대와 단독 콘서트도 찍고 오늘은 쌍쌍파티 우승까지 찍어볼 생각이라고 밝혔다. 빈예서양과 송나윤 양은 첫 곡으로 사랑님을 불렀으며 뒤이어 장기자랑 시간에는 빈예서양이 아버지의 인생을 불러 잔잔한 감동을 주었다. 빈예서양이 말했듯이 아버지는 빈예서양의 노래 스승이기도 하죠. 또한 오늘 빈예서양은 아버지께 무선 이어폰 선물을 강력히 주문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잃어버리기 쉽다고 아버지께서 망설인다고 하기도 하였다. 한편 빈예서양은 트로트 노래의 끼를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았다고 하기도 하였다. 빈예서양 아버지는 지난번 아침마당 출연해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멋지게 부르기도 하였죠. 오늘 아침마당에서는 빈예서 송나윤, 임도영, 김민찬, 황민호, 김예은이 팀을 이루어서 가정위달 특집으로 꾸며졌다. 감사합니다.